비가 와요. 어, 여러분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빗방울에 맞아서 흔들거리는 저 풀 이파리, 나뭇잎사귀, 저것의 그런 흔들림, 떨림을 여러분 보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. 음, 이걸 촬영하는 제 머리에도 빗방울이 떨어집니다. 살아있는 존재는 이렇게 매 순간 흔들립니다. 매 순간 모든 것에 반응합니다. 나 자신, 그리고 내가 마주치는 그런 모든 사물에 그저 익숙해져서 더 이상 관찰과 호기심을 멈출 때, 그때 내가 마주하는 상대방은 죽고 없습니다. 이렇게 미세한 떨림, 경이로움 속에 이것을 바라보지 않는다면 결국 나도 살아있는 존재라고 말하기 곤란할 것 같습니다. 오늘 비 내리는 이 밤, 빗방울에 맞아 떨리는 나무 잎사귀와 함께 깊은 생각 속에 잠겨보는 하루입니다. 화면이 멈추는 순간까지 소리 없음 속에 여러분의 관찰이 지속되길 기대합니다.
이왕 떨림 속에 영상을 마칩니다.